아, 진짜 너무.
아, 너무 힘들어. 발땀이 너무 많이 나요.
그러니까 이게 땀이 나면 더 빨리 피곤해지는 거 알지?
아시죠?
신발 너무 갈아 신고 싶어요.
아, 그 저기 살균 되는 신발장이거든? 네, 그러니까 댄서들 위해서 원밀리언에.
진짜요? 그래, 해보겠습니다.
얘가 진짜 나아지면 정말 감사합니다.
이따 봐, 아기들아. 플레이. 무슨 색 좋으세요?
핑크. 핑크, 연핑크.
어, 끝났다. 타당.
만져보면 달라요, 느낌이.
어, 진짜네.
네.
일단 신발에 냄새가 빠진 것 같아서 난 너무 좋아.
원래 땀 나가지고 축축했거든, 이 안에가. 근데 이게 되게 뽀송뽀송해졌어.
오.
뛰어가자, 뛰어가자, 뛰어가자.